현재까지 paging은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이어서 edit, detail, delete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create는 잘 되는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하고 보면은 아, 지금 안 돼 있으니까 상세는 볼 수가 없는데요. 이 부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duct의 edit가 지금 없다고 하죠. 지금 저희 보면은 들어 product controller를 가면은 업데이트로 되어 있네요. edit가 아니고. 업데이트와 디테일. 디테일 같은 경우는 여기 따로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name을 클릭했을 때 디테일로 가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그리고 delete는 여기서 안 하고 디테일에서 할 건데요. 일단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새로 고침. 업데이트로 바꿨는데 반응이 없는 것 같네요. 아, 여기 제대로 바뀌었네요. 여기서 이제 아, details가 아니고 디테일인데 이거 잘못 적었네요. 하고 다시 새로 고침하고, 네, 일단 디테일은 이렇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잘 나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업데이트도 잘 나오고 delete는 일단 나중에 할 거고요. 아, 근데 content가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긴 잘 들어갔고 서버 단에 왔을 때, 아, product에 content를 추가 안 했었나 보네, 예전에. 아, 그럼 일단 중지하고 content부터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Content 추가하고 도구에 NuGet 패키지 관리자, 패키지 관리자 콘솔 열고요. 여기에서 query 변경 스크립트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하고 그 다음에 DB에 적용하라고 명령을 하겠습니다. 일단 잘 된 것 같고요. SQL 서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컨텐츠 잘 들어갔네요. 일단 여기 들어갔으면은 컨트롤러에서 값을 잘 넣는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Create 할 때, 네, 일단 컨텐츠가 잘 들어갔으니까 한번 저장이 되는지 한번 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잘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마지막 페이지를 가면은 네, content도 잘 들어왔고 디테일에 들어가면 content 잘 나오네요. 여기까지 디테일까지는 됐고 업데이트 쪽 한번 보겠습니다. 업데이트에서는 content가 안 들어왔네요. 한번 잠깐 볼게요. 아, 이게 아니죠. 마지막 페이지 이걸 봐야죠. 업데이트를. 아, 예, 업데이트도 일단 잘 나오고 그러면 한번 값을 바꿔 보겠습니다. 근데 이 아이디는 값을 수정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업데이트에서 네, hidden으로 해서 숨김 처리하겠습니다. 일단 아이디는 숨겨졌고요. 여기서 name에 1, 1, 2, price는 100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 바뀌었고 다른 건 잘 바뀌었는데 content가 잘 안 바뀌었네요. 이 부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서버에서 product controller의 업데이트. 아, 여기 content도 업데이트 해줘야 되네요. 네, 이렇게 해주고 아, 네, 잘 바뀌었네요. 일단 그러면은 아주 기본적인 건 됐다고 보고요. 여기에 이제 summernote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Summernote라고 검색을 하면은 summernote org라고 여기 사이트가 있어요. 여길 들어가셔 갖고 get started 누르시고 여기 download compiled 이걸 받으시면 돼요.
네, 이걸 받고 나서 압축을 풀고요. 이름을 좀 간결하게 바꾸고 카피해서 저희 MVC 클라이언트에 붙여넣기 할 거예요. 여기에서 따따따 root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저는 이미 붙여넣기를 해놨기 때문에 네, 보이는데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러면 여기 따따따 root에 summernote가 보일 거예요. 네, 이제 저 summernote를 이용해서 create 쪽 디자인을 한번